Heung-min Son savors the moment. Here goes Elanga.
노팅엄은 최근 7경기에서 단 1승을 챙긴 클럽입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토트넘의 승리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노팅엄 전적의 디테일을 보면 다소 특이한 지점이 포착됩니다. 유나이티드와 리버풀 그리고 브라이턴에게 단 1점 차로 패배했고, 이후 2무승부를 기록하더니 가장 최근 경기에선 풀럼을 3대1로 이겨버렸습니다. 노팅엄은 강팀들을 상대로 대패하지 않았고 자신들의 축구를 유지 보수하고 있었으며 대승을 거둔 직후에 좋은 분위기를 타고 토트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노팅엄은 지난 경기 전반에만 3골을 터뜨리며 초전 박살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유난히 후반 막판 득점에 의해 승리하는 비율이 높았고 전반전은 슈팅 제로와 함께 예열의 45분으로 흘려보낸 경기도 많았습니다. 통계에서 100%란 없지만 휘슬 직후 많은 에너지를 쏟아내는 노팅엄에게 의외의 한 방을 맞지 않으면 후반전은 토트넘의 시간이 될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경기 예측에서 가장 주목받은 대사는 BBC 크리스 서튼의 손흥민 해트트릭 예언입니다. 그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많은 경기의 승패를 맞추며 문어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여기는 일본의 독일전 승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스코어 예측은 틀리면 조롱받는 위험한 영역입니다. 하지만 서튼은 손흥민의 3득점을 또박또박 언급했고 득점왕 레이스에 합류할 기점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과거 콘테 축구에서 손흥민의 경기력에 강한 비판을 가하기도 했던 서튼의 예언이 왜 흥미로운 발언일까요? 토요일에는 토트넘 경기의 복선이 가득했습니다. 우선 대부분의 경기들이 혈투로 치러졌습니다. A매치를 다녀온 이후 빼곡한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리그에서 당연한 전개였고 강팀들 대부분은 상대의 거센 압박에도 다득점에 성공하며 순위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아스널은 3득점, 시티는 4득점, 리버풀은 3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 반가운 소식은 빌라가 홈에서 3득점을 터뜨리고도 무승부를 거둔 결과입니다. 빌라보다 두 경기 덜 치른 토트넘이 노팅엄에게 승리한다면 빌라와는 승점 60점으로 동률을 이루게 됩니다. 당연히 4위 팀의 결과를 알고 경기장에 입성하는 5위 토트넘은 전의를 불태울 것이고 주장 연설에서는 반드시 승점 3점을 거두고 4위로 올라서자는 맹렬한 언어들이 넘쳐 흐를 것입니다. 축구에선 가끔 배경에 의해 특정 경기가 더욱 부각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의 토트넘이 그러합니다. 노팅엄전 이후 토트넘은 뉴캐슬 시티, 아스널, 리버풀과 운명의 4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리버풀과의 경기가 끝나는 5월 4일 즈음에는 사실상 순위 싸움이 종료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노팅엄은 남은 토트넘의 일정을 고려하면 누가 봐도 반드시 이겨야 할 클럽이고 4위를 위한 완전한 포석입니다. 빌라 또한 남은 경기들의 강팀들이 포함되어 있어 4위 싸움은 여전히 미궁이고 최근 주장 손흥민의 경기 후 표정에서 강한 희노애락이 담기는 이유는 정말 중요한 승점 1점 1점이 날아가는 순간들이 절절한 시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그가 정말로 챔스에 나가고 싶어 한다는 것이 최근 화면을 통해 생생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올 시즌 개막과 동시에 PL의 5위 팀도 챔스에 진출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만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올해 챔스 결승까지 치러져야 확정될 사안이고 변수는 당연히 존재합니다. 올 시즌 유럽 대항전에 참가한 PL팀들의 좋은 성적이 선제되어야 가능한 조건이기도 하고 PL이 앞서 나가는 것은 사실이지만 누구도 100%라 장담할 순 없습니다. 결국 클럽 입장에선 확정되지도 않은 5위 챔스 가능성 때문에 4위 싸움을 포기하는 것은 클럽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행위이고 빌라와 토트넘 양팀은 5위라는 숫자를 머리에서 지우고 4위만 챔스로 나간다는 심정으로 리그에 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 PL 5위 팀 챔스 진출을 위해선 올 시즌 아스널의 챔스 성적 또한 주요합니다. 즉 토트넘은 최악의 경우에 다음 시즌 챔스를 위해 최대 라이벌이 레알을 8강에서 이기길 응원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축구 클럽으로서 그보다 불명예는 없습니다. 토트넘에게 5위는 그냥 탈락으로 여기는 것이 더 합당할지도 모르는 올 시즌의 다복합적인 상황입니다. 분명한 것은 손흥민의 머릿속에서 5위도 챔스에 나갈지도 모른다는 가정은 존재하지 않아 보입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마지막 공격 기회가 무산되자 보인 엄청난 아쉬움은 해당 경기에서 승점에 얼마나 집념했는지 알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매경기 주장 연설을 진행하는 그는 토트넘의 동료들에게 5위 가정은 지우고 4위 총력전을 전파하고 있을 것이고 포스테 감독의 성향을 고려하면 라커룸 또한 당연히 동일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선수들 사이에서 5위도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은 축구에서 대단히 위험한 행위로 간주됩니다. 사실 토트넘 입장에서 5위 싸움은 맨유와 이미 승점 9점 차이가 남으로 종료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기는 팀들의 특징은 안심이 아니라 매순간 위기감을 가지고 있었고 4위 싸움을 하면서도 혹시나 3위를 만지작거리는 팀들이 치고 나갔습니다. PL뿐 아니라 5대 리그의 공통적인 성향이고 환경에 의한 기회보다는 스스로 쟁취하길 원하는 팀들이 성장해왔습니다. 남은 토트넘 일정에서 또 하나의 주요 포인트는 4위를 원하는 선수들과 5위에 만족한 선수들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점입니다. 빌라와 혈투를 진행하는 4위 싸움과 느긋히 맨유를 앞선 5위 싸움은 하늘과 땅 차이이고 선수의 마인드 셋업에 따라 경기에서 보이는 전투력 또한 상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챔스를 위해 대단히 중요한 노팅엄전을 앞두고 BBC 서튼의 인터뷰가 주목받은 이유는 그의 화려한 이력 때문입니다. 한국 팬 입장에서 서튼의 입이 야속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손흥민의 경기력을 강한 목소리로 언급했던 사람이고 많은 사람들이 콘테의 전술을 이야기할 때도 손흥민 개인의 부진이라 포커스를 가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특히 지난 시즌 토트넘이 꾸역승을 쌓아가던 와중에 손흥민의 득점만은 터지지 않던 무렵이 그랬습니다. 그가 월드컵 문어로 불린 계기는 일본이 독일을 이길 것으로 예상한 몇 안 되는 전문가에 포함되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상한 스코어는 2대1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한국과 우루과이의 결과는 1대1로 예측했고 한국의 16강행을 점쳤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예측은 한국이 우루과이를 상대로 점유가 가능하고 경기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한국의 선수 출신 축구 전문가로 불리는 많은 사람들이 해당 시기에 발베르데 벤탄쿠르가 버틴 우루과이에게 한국은 중원 싸움에서 박살이 날 것이고 빌드업 축구는 불가능하며 일시적인 5백 전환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한국은 우루과이를 상대로 중원을 지켜냈고 발베르데는 레알에서만큼 날카롭진 못했으며 빌드업 축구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가끔 친 토트넘 성향의 전문가는 손흥민을 향해 무조건적인 칭찬을 하고 반 토트넘 성향의 전문가는 이해하기 힘든 비판을 가하는 경우가 있지만 서튼은 자기 나름의 합당한 추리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올 시즌 손흥민을 향한 서튼의 언어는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노팅엄전을 앞두고 그는 토트넘의 대승을 예상했고 구체적으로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기록할 것이며 주말 경기 판타지 풋볼팀의 주장으로 손흥민을 지목할 것이란 의견을 밝혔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숫자의 예상은 결과적으로 조롱의 대상이 될 수 있고 누구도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확신을 가지고 손흥민 활약을 외치는 것은 웨스트햄전과 무관하게 최근 토트넘 캡틴의 경기력이 상위에 있다는 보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400경기의 축하와 함께 토트넘 홈에 입장하는 손흥민의 하루가 당연히 서튼의 예언대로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 토트넘의 홈에서 전율적인 챔피언스 리그의 노래가 울리길 응원합니다.